하나님의 부르심의 때는 정확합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예레미야서 일 장부터 삼 장을 읽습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그의 이름은 여호와께서 높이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선지자로서 예레미야의 삶을 보면 무시, 박해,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 그를 높이실 뿐 그의 말에 관심을 두는 사람조차 극히 드물었던 것을 보면 이름대로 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서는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약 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아나돗에 살았던 제사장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가 기록했습니다. 내성적이며 소극적인 그가 부르심을 받을 때의 나이는 이십 세도 안 되는 젊은 나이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독신으로 살았고 사역을 하는 과정에서 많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서기관 바룩과 왕을 섬기는 에티오피아 내시 에벳멜렉 두 사람만이 예레미야서 전체에서 유일하게 예레미야의 설교에 호의적으로 반응한 것으로 나옵니다. 그가 활동했던 시기는 기원전 육백이십이 년부터 오백팔십 년, 유다 역사상 마지막으로 신실했던 요시야 왕 때부터 시작해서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왕의 시대로 이어지는 기간이었습니다. 이 시기는 유다 역사상 최악의 암흑기로 남유다가 힘을 잃고 멸망해가는 때였습니다. 그가 미움을 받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남유다의 형식적인 종교와 자신들의 안전과 존속만을 위한 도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는 종교업자들, 하나님을 섬기니까 안전할 것이라는 망상을 가진 사람들에게 멸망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서는 다양한 시대와 신학적 주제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연대기나 주제별로 정리하기 쉽지 않은 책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서가 던지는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설사 그것이 항복이고 멸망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그렇다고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심판만을 선포한 것은 아닙니다. 심판 메시지와 더불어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에 대한 비전의 메시지, 심판으로 정화된 유다 땅에 메시아로 말미암는 새 언약이 싹틈으로써 회복과 구원의 날이 찾아올 것을 전해줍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멸망하기 직전 정치적 혼란과 종교적 타락이 가득했던 시기에 활동하며 나라의 멸망을 목격했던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실 때 예레미야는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신의 연약함을 들어 거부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구절에서처럼 당신의 손을 예레미야의 입술에 대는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 강권적으로 그를 부르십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부르심은 목적이 있는 부르심입니다. 어떤 목적입니까? 생명을 살리기 위함입니다.
이어 두 개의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끓는 가마가 북에서부터 기울어져 북쪽에서 재앙이 내려온다는 두 번째 환상과 달리 살구나무를 말하는 첫 번째 환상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이는 히브리어의 언어적 유희를 사용한 예언으로 내가 샤케드, 살구나무를 본 것처럼 나도 내 말이 이루어지는지 쇼케드, 지켜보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장부터 이십오 장은 남유다 사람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열두 개의 짧은 예언집입니다. 이 장은 광야 시대부터의 언약을 기억시키며 거룩해야 할 이스라엘이 타락하여 저지른 죄악을 하나하나 지적하고 심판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 정착 초기부터 시작된 그들의 배도, 음행, 우상숭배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악이라는 단어로 설명합니다. 십삼 절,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또한 십구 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을 알라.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그들의 죄를 지적하십니다. 자신들이 저지른 죄악이 명백함에도 남유다는 회개는커녕 원망과 불평을 거듭하며 항의했습니다. 남유다는 강대국의 환심을 사기 위해 여인이 화장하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그들의 예배는 화려한 이방 종교의식으로 꾸며졌습니다. 그들의 예배가 얼마나 변질했으면 삼십삼 절 내 행위를 악한 여자들에게까지 가르쳤으며, 즉 경험 많은 창녀, 우상 숭배자를 일컫는데요. 이 경험 많은 창녀들도 와서 한 수를 배운다라고 비유했겠습니까? 또한 삼십사 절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옷단에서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인 피를 발견하십니다. 신앙의 타락은 언제나 윤리적 타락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회개하기만 하면 용서해 주신다고 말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사람의 죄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죄를 짓는 것이 반복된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도 방향을 돌이키지 않고 탐욕을 추구하는 남유다의 모습은 그들이 하나님을 자신의 욕망을 이루는 도구로 생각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이 우상숭배로 매를 맞는 것을 보고도 그대로 답습하는 어리석은 행동을 선택합니다. 더군다나 십 절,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진심으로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할 뿐이니라.
그들의 회개가 위선적인 거짓 회개였음을 들려줍니다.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강대국이 되기 위해 정치, 외교 등 갖가지 방법을 이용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이 섬기던 우상을 같이 받아들여 섬긴 것입니다. 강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자체만으로도 강한데 하나님을 잊고 자신의 계획과 힘으로 강해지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이십이 절에 배역한 자식이라고 부르시고 그들을 향해 칼을 드십니다. 무관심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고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시대의 모습을 보면 교회가 타락한 원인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라면 본질마저 변질시키고 비본질적인 것에 목숨 걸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강대국의 도움을 얻으려 온갖 방법을 사용하는 남유다를 향한 질책은 사람의 수를 늘리기 위해서 사람의 수라는 우상을 섬기는 이 시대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계수의 대상이 아닌 사랑의 대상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